네, 오늘은 정치 테마주 공략에 대해서 한번 가지고 나왔습니다. 정치 테마가 지금 거의 뭐 탑이죠, 탑 시장에서. 그래서 정치 테마주의 특징들을 한번 제가 열거를 해봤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어차피 결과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. 그게 이제 요즘 더 심해지고 있는데, 이제 후보가 보통 이제 2명 정도 나오는데, 서로 이제 각축을 하죠. 이제 경합을 하는 게 더 심해져요. 옛날 같으면은 뭐 누가 나왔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기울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2위가 1위를 추격하는 그런 모양새였는데, 최근 들어서 선거들은 아주 박빙이에요. 박빙. 박빙이기 때문에 누가 돼도 사실 이상할 건 없거든요. 뭐 이재명이 되든 한동훈 되든 마찬가지죠. 그래서 어차피 결과는 모르고 둘 다 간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둘 다 간다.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그 정치 테마주라고 하면은 이제 동신건설, 이재명 테마죠. 그다음에 에이텍, 그다음에 한동훈 쪽은 오파스넷, 뭐 대상홀딩스, 태양금속, 뭐 이 정도 되겠죠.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제 우량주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. 카카오가 올라가는 이유는 그거죠. 이번 정권에서 많이 핍박을 받았어요. 카카오는 이제 민주당 쪽이잖아요. 민주당이 집권을 했을 때 많은 수혜를 받았던 기업이에요. 반대로 이제 국민의힘이 잡았을 때는 뭔가 좀 핍박을 받는 그런 느낌이었는데, 이제 윤석열 퇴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카카오가 좀 힘을 받고 있는 그런 모양새입니다. 최근에 많이 올랐어요. 한 30% 가까이 올랐죠. 30% 넘게 올랐죠. 그래서 요런 이제 관련주들이 있겠고, 그래서 이제 가장 그 특징 중에 하나가 고점에 잡으면은 초보예요. 정치 테마는 마찬가지입니다. 고점에 잡으면 초보고 저점에 잡으면 고수예요. 너무 뭐 당연할 수도 있겠지만은 여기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일주일 동안 이제 에이텍인데, 이날 저녁에 밤에 그 이제 계엄이 떨어졌죠. 그래서 그 다음날 1,000억 이상, 1,500억 정도 그 상장량이 쌓이면서 점상을 갔거든요. 점상을 한 번 더 가지 않겠나 싶었는데 이날은 또 점상은 아니었죠. 그래서 이날이라도 아마 잡았으면은 30%를 먹었겠죠. 그리고 이날 놓쳤다 하면은 이날 중에는 이제 당연히 이제 그 시초가에 저점에서 잡아야 되는 거죠. 근데 대부분의 그 초보들이, 정치 테마주 초보들이 이런 자리라든지 이런 자리에서 못 들어가요. 절대 못 들어갑니다. 여기서 잡으면 그래도 뭐 점상은 놓쳤지만 먹겠네? 라는 거는 이런 차트가 그려지고 나서 이제 보이는 거예요. 이런 시점에서는 들어갈 엄두가 안 나죠. 그래서 고수들은 이런 데서 당일치기로 많이 먹는다는 거. 그래서 여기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. 그래서 하수들은 뭐 이런 데서 많이 잡겠죠. 그다음에 이제 정치 테마주는 펀더멘탈하고는 무관해요. 그래서 PER을 보시면은 동신건설은 건설주인데 50배, 50배. 뭐 에이텍도 마찬가지고요.
그래서 자기가 갖고 있는 그 펀더멘털보다 상당히 뭐랄까 좀 부풀려지기 마련이죠. 그래서 PER을 봐가지고는 투자 자체가 어려워요. 예. 매수 자체가 어렵죠. 진입을 못하기 때문에 PER보다 PER, SON, person을 봐야 된다. 즉 이제 그 정치인 개인 동향이 곧 재료가 될 수 있어요. 예, 이건 반대로 그 정치인들과 대립각을 세우는 진영에서 뭔가 문제가 발생했다 하면은 이제 어부지리로 반사이익을 볼 수가 있는 게 정치 테마주의 특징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이제 계엄 같은 큰 이슈는 예상을 할 수가 없죠. 예. 뭐 그런 계엄 설이 돌긴 했지만은 실제로 그거를 진행할 거라고 예상했던 사람은 없을 거예요. 근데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나 버렸고, 우리는 아무도 그거를 매집할 생각을 하지는 못했죠. 그래서 매집을 했다 그래도 저도 이제 조금씩 몇 주 사긴 했지만 그렇게 많이 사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뭐 당일날 팔아버리고 그랬었는데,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오리콤 이런 주식을 샀는데 당일날 뭐 10%, 15% 오르니까 당연히 팔게 되죠. 그래서 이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당일 매매가 유력하다 이거예요. 당일 매매. 당일 매매라는 거는 아까 얘기했듯이 요런 식으로 이제 뭔가 빠졌을 때 저가로 들어갈 수 있는 어떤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. 왜냐면은 선거를 할 때까지는 무조건 힘을 받기 때문이죠. 무조건 이제 거래 대금이 몰릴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에이텍이나 동신건설, 오파스넷, 태양금속, 그 다음에 거기에 더해서 카카오 관련주들, 이런 식으로 한번 매매를 해보시면은, 정치 테마는 이제 윤석열이 곧 퇴진하게 되면 조기에 또 대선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그렇게 되면 생각보다는 멀지 않았다는 거예요. 원래는 27년인가요? 그때까지 이제 기다려야 결과가 나오는 거였는데 상당히 그 기간이 지금 가까워졌죠. 짧아졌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오늘 좀 안 좋은 소식을 하나 얘기를 해드리자면은 국장 관련 영상은 오늘이 아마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뭐 뉴스도 이제 많이 나오지만은 오늘 뭐 탄핵 표결을 한다고 그러고, 뭐 나스닥 이렇게 차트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스닥하고는 뭐 비교가 안 되죠. 그래서 국내 증시에서 어떻게든 뭔가 살아남아 보려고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봤지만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. 오른 듯 하다가 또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, 이 역배열 상태가 다시 정배열로 돌아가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 같다. 제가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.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뭐 찔끔 빠지다가도 계속 올라가잖아요. 거의 뭐 1년 동안 뭐 1년이든 뭐 3년이든 다 똑같습니다. 무조건 그냥 올라가는 차트지. 10년 차트 한번 볼까요? 한번 이렇게 쭉 내려온 건 있지만은 그래도 그걸 딛고서 올라가요. 장 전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뭘 사도 좋습니다. 뭘 사도 좋고 그냥 좋은 주식이 조금 빠졌다. 그러면 이제 절호의 찬스가 될 수 있는 거고. 그 매매 방식 자체가 쉬워요. 나스닥은. 여러 가지 뭐 환율이라든지 환전 수수료라든지 어떤 세금이라든지 그런 부분 좀 이제 핸디캡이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나스닥은 돈을 벌 것이다. 이렇게 생각이 들고 코스피, 코스닥은 별 지랄을 다 떨어도 안 될 것이다. 이런 결론을 도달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뭐 국장이라든지 공모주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콘텐츠를 제가 만들어 왔는데 뭐 공모주도 국장이니까 마찬가지죠. 당분간은 별다른 뭐 콘텐츠 거리가 없어요. 콘텐츠 거리가 없고 무슨 뭐 좋은 기업이 상장을 하는 것도 아니고 다 그냥 뭐 별 볼 일 없는 기업, 적자 바이오 기업만 그냥 해먹고 날르는 거라 뭔가 좀 회의감 같은 걸 많이 느꼈어요. 그래서 이제는 국장은 이제 여기서 그만하는 걸로 하고 뭐 당장 다음 영상부터는 제가 미국장 관련해가지고 여러 가지 정보라든지 어떤 뭐 저의 생각이나 여러분의 의견을 듣는 그런 영상을 좀 많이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국장 그 국내 주식을 이제 조금 가지고 있긴 한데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. 그래서 뭐 더 이상 뭐 매집은 안 하고 그냥 들고 있다가 뭐 오르면 팔고 그렇게 해볼 생각입니다. 네.